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 보통은 박해받는 이들을 위로하는 내용으로 이해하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볼 분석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 메시지를 하나님 나라와 사탄의 왕국이 맞붙는 거대한 거룩한 전쟁의 한복판에서 해석하는 거죠. 자, 지금부터 그 논증의 구조를 면밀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 분석의 대전제는 바로 이겁니다. 서머나 교회가 겪는 고난은 음, 단순한 사회적 핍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보이지 않는 거대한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서 벌어지는 피할 수 없는 교전이라는 거죠. 이 관점이 어떻게 메시지 전체를 새롭게 조명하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논제는 바로 전쟁 중인 교회입니다. 이 분석은 교회를 하나의 전쟁 공동체로 규정하는데요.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어떤 논리를 펼치는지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전쟁에는 최고 사령관이 있기 마련이죠. 이 분석은 먼저 그리스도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는지에 집중합니다. 로마 황제의 권위를 압도하고 이 거룩한 전쟁의 총사령관으로서 자신의 절대적 주권을 어떻게 확립하는지 말이죠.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이 칭호는 그냥 멋진 수식어가 아닙니다. 이건 역사의 시작과 끝은 물론이고 죽음 그 자체를 주관한다는 선언이에요. 이 메시지 전체를 관통하는 권위의 근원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대립구도가 정말 명확하게 드러나죠. 자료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당시 로마 황제 숭배가 내세우던 세속적 권력과 그 신성함에 대한 정면 도전이라고 강조합니다. 한쪽은 유한한 육체의 생명을 쥐고 흔들지만 다른 한쪽은 죽음마저 정복한 영원한 권위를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우주적 전쟁이 서머나 교회의 현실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을까요? 자료는 이 부분을 박해의 역설이라는 개념을 통해 아주 흥미롭게 풀어냅니다.
자, 먼저 배경부터 보시죠. 서머나는 물질적으로 아주 풍요롭고 로마에 대한 충성심도 대단했던 도시였습니다. 뭐랄까, 화려하고 잘 나가는 곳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도시의 심장부에서 교회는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는 핵심적인 역설이 바로 이겁니다. 교회의 물질적 가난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황제 숭배를 거부한 그들의 영적인 부요함이 낳은 필연적인 결과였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결정적인 전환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상태를 완전히 재정의해야 하시는 거죠. 세상의 눈으로 보면 궁핍이지만 그분의 관점에서는 그것이야말로 진짜 부요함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전쟁의 적은 누구일까요? 분석은 갈등의 상대를 보이는 적과 보이지 않는 적으로 나누어서 그 위계 구조를 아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로마 제국이나 교회를 비방하는 자들은 현상일 뿐이라고요. 이들은 그저 지상의 대리인일 뿐이고 그 배후에는 이 모든 것을 지휘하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적, 즉 마귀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사탄의 회당이라는 이 표현 굉장히 날카롭죠. 이 싸움의 본질이 단순히 사회 정치적 갈등이 아님을 못 박는 겁니다. 스스로는 하나님 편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결국 사탄의 왕국을 위한 도구가 되고 있다는 신학적 진단을 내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치열한 전쟁터에 있는 군인들에게는 승리에 대한 약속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이제 분석은 그리스도께서 이 전쟁의 승리자에게 무엇을 약속하시는지 구체적으로 들여다봅니다. 승리를 위한 조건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냥 고난을 견디는 수준이 아니라 죽음이라는 궁극의 시험대 앞에서도 절대적인 신실함을 지키라는 것. 이것이 바로 명령입니다.
첫 번째 약속인 생명의 관은 여러 겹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운동경기 승리자에게 주던 월계관, 즉 스테파노스를 의미하면서 동시에 서머나의 면류관이라 불렸던 도시의 지형까지 떠올리게 하죠. 아주 강력한 승리의 상징인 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은 한층 더 심오합니다. 바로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게 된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우주적 전쟁에서 신자가 얻게 될 궁극적이고 영원한 승리를 보장하는 약속입니다.
박해 기간으로 제시된 십 일도 문자 그대로의 열흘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해석됩니다. 고난의 기간이 무한하지 않으며 신적으로 정해진 유한한 기간이라는 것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 이 전쟁의 시간표조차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걸 강조하는 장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분석은 과거에 대한 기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저자는 이 서머나의 이야기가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교회를 위한 하나의 신학적 패러다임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결론적으로 서머나는 단지 하나의 역사적 사례가 아닙니다. 어떤 시대의 환란 속에서도 신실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신학적 원형, 즉 모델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 이 패러다임은 우리 앞에 두 갈래길을 제시합니다. 서머나처럼 믿음을 위해 세상의 안정을 포기하는 길, 그리고 마지막 시대의 안정을 위해 믿음과 타협하는 길. 이 뚜렷한 대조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네, 결국 이 모든 깊이 있는 분석은 하나의 도발적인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이 고대의 텍스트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직접 묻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군대로서의 교회는 다가올 마지막 시대의 환란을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서머나의 메시지가 우리 시대에 남긴 숙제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소아시아의 서머나라는 도시에 보내진 아주 짧은 편지입니다.
네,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단 네 구절이죠.
맞습니다. 언뜻 보면 그냥 박해받는 공동체를 위로하는 편지 같은데 저희가 분석한 자료들은 이게 사실은 좀 다르다고 말하더군요.
그렇죠. 이건 위로 편지라기보다는 마치 포위된 도시의 군인들에게 전달되는 전시 전략 브리핑에 가깝다는 분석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이 고대의 브리핑을 한번 해독해 보는 겁니다. 과연 사령관은 누구고 적의 진짜 정체는 뭔지, 그리고 이 거대한 우주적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그럼 그 브리핑의 음, 핵심적인 긴장관계부터 짚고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상황이었나요?
자료들을 보면 서머나 교회는 정말로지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었거든요. 밖으로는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는 거대한 압박이 있었고요.
아, 시대적인 상황이 그랬죠.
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안으로는 같은 도시에 사는 유대인 공동체로부터 끊임없는 적대감에 시달렸어요. 말 그대로 이중고를 겪고 있었죠.
밖에서도 안에서도 공격을 받는 상황이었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에 담긴 그리스도의 메시지와 약속은요, 바로 이 순교가 눈앞에 닥친 현실에 정확하게 맞춰서 설계된 일종의 작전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전 계획이요?
네, 자료가 제시하는 핵심 논지는 이겁니다. 너희가 겪는 고난은 그냥 불운이 아니다. 너희는 지금 우주적인 거룩한 전쟁의 최전선에 징집된 것이다.
와, 징집되었다는 표현을 쓰니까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리고 이 전쟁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충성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영원한 심판을 피하고 궁극적인 승리를 쟁취하는 유일한 길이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 브리핑의 첫 부분, 그러니까 사령관의 자기소개부터 한번 풀어보죠. 팔 절에서 그리스도가 자신을 아주 특별하게 소개하잖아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네.
아니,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힘 앞에서 곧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왜 하필 이 타이틀이 필요했을까요? 전략적인 목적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건 단순한 자기소개가 아니라 전세를 뒤바꾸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죠.
선전포고라니요?
자료에 따르면 처음이며 마지막이라는 칭호는요, 로마 황제가 아니라 그리스도야말로 역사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는 진정한 주권자라는 걸 선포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권력자가 다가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다시 말해서 지금 너희를 억압하는 로마 제국의 박해는 신이 없거나 무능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이것조차 내 거대한 섭리 안에서 벌어지는 하나의 사건일 뿐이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이게 그냥 운명처럼 받아들이라는 체념과는 다른 거군요.
전혀 다르죠. 오히려 지금 겪는 이 고난이 아무 의미 없는 혼돈이 아니라 궁극적인 승리로 가는 과정의 일부라는 신적인 보증을 해주는 셈입니다.
아, 그렇군요. 로마의 권력이라는 현실 너머에 있는 더 큰 현실, 즉 역사를 주관하는 그리스도의 통치를 보게 만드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죽었다가 살아나시니라는 부분은 어떻습니까? 이건 교회가 직면한 가장 원초적인 공포, 바로 죽음의 문제랑 직결되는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교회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도 하죠.
무기요?
네. 부활하신 사령관은 이미 죽음이라는 적의 가장 강력한 공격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그것을 무력화시킨 분입니다. 그분 자신이 고난과 죽음을 통과해서 승리에 이르는 길을 직접 개척한 모델이자 살아있는 증거인 셈이죠.
아, 이미 이겨본 싸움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의 분석은 이 선언이 로마가 휘두를 수 있는 최고의 권력, 즉 첫 번째 죽음인 육체의 죽음을 상대적으로 하찮은 것으로 만들어버린다고 지적합니다. 로마가 너희에게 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내가 이미 겪고 이겨낸 것이다. 이런 선언이니까요.
정말 강력하네요. 사령관의 정체성이 그렇게 선포된 다음에 이제 병사들, 즉 교회의 정체성으로 시선이 옮겨가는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역설이 등장합니다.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가난한데 사실은 부자라니. 이 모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이 브리핑의 근본적인 가치관 전복을 목격하게 됩니다.
가치관의 전복이요?
네, 이 궁핍은 그냥 운이 나빠서 생긴 게 아니거든요. 자료들을 보면 당시 서머나 같은 로마 도시에서는 모든 경제 활동이 이교 신전이나 황제 숭배와 연결된 길드, 일종의 조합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아, 종교와 경제가 분리되지 않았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이 시스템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면 그건 곧 바로 경제적인 고립과 가난으로 이어졌던 거죠.
아, 그러니까 그 가난이 신앙을 지키기 위한 선택의 결과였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들의 물질적 가난은 신앙적 타협을 거부한 대가였고 바로 그 충성심의 증거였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엔 그 가난이야말로 가장 빛나는 영적 부요함의 훈장이 되는 거죠.
정말 정반대의 상황이네요.
정확한 비교입니다.
가난이 불신앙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충성의 증거가 되는 상황이라니 정말 모든 가치가 뒤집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적의 정체로 넘어가 보죠. 자료는 두 종류의 적을 지목하는데 하나는 물론 로마 제국입니다.
네.
그런데 다른 하나에 대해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강한 표현을 씁니다. 사탄의 회당이라고 불리는 자칭 유대인들. 이건 정말 엄청난 규정인데 그 이면에 깔린 신학적 논리는 대체 뭔가요?
이 지점이 이 편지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은 이 갈등을 단순히 사회적, 정치적 갈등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죠.
아, 더 깊은 차원이 있다는 거군요.
네, 눈에 보이는 박해 뒤에 숨어있는 영적인 실체를 폭로하는 겁니다.
로마 제국은 요한계시록 전체 맥락에서 보면 짐승의 권세가 지상에 구현된 형태라서 비교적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네, 그건 익숙한 개념이죠.
하지만 사탄의 회당이라는 표현은 훨씬 더 복잡한 신학적 분석을 필요로 하죠.
특히 그 자칭 유대인이라는 말이 핵심인 것 같네요. 이게 민족이나 혈통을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료는 이 표현이 사도 바울의 신학, 특히 로마서 이 장에서 말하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라는 논리를 배경으로 한다고 분석합니다.
아, 바울 신학이요?
논리는 이렇습니다. 만약 어떤 집단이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 즉 야훼의 회라고 주장하면서 정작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비방하고 박해하는 데 앞장선다면 그들은 말과 상관없이 기능적으로 누구의 목적에 봉사하고 있는 걸까요?
아,
본문은 그들이 사탄의 목적에 동조하고 있다고 아주 충격적인 진단을 내리는 겁니다.
종교적인 명분이나 외피가 그들의 영적 실체를 가려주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대적하는 도구로 전락했다는 분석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체성이 혈통이 아니라 영적 정열에 따라 규정된다는 거죠. 누구 편에 서서 행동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자, 이제 십 절로 가보면 상황이 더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솔직히 이건 격려라기보다는 거의 절망적인 예언처럼 들리는데요.
그렇죠. 그냥 들으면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구약의 거룩한 전쟁 신학의 안경을 끼고 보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거룩한 전쟁 신학이요?
네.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은 단순히 심리적인 위로가 아니거든요. 이건 전쟁에 나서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신적인 사령관이신 하나님이 주셨던 공식적인 확언, 신명기 이십 장에 나오는 그 말씀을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즉, 이 구절을 통해 서머나 교인은 너희는 이제 우주적 전쟁에 참전하는 군대로 공식 임명되었다는 통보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닥칠 고난은 패배의 징조가 아니라 전투의 현실 그 자체인 셈이죠.
와, 관점이 또 이렇게 바뀌네요. 고난을 전투의 현실로 받아들이라는 거군요. 그리고 여기서 박해의 진짜 배후로 로마나 유대인이 아닌 마귀를 직접 지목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갈등의 차원을 인간들 사이의 싸움에서 하나님 대 사탄의 영적 전쟁으로 격상시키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십 일 동안이라는 기간이 명시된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하죠. 자료는 이것이 문자적인 열흘이 아니라고 봅니다. 성경에서 십은 완전수인데 여기서 십 일은 이 시험의 기간이 완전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에 의해 명확히 제한된 기간이라는 것을 상징한다고 해석합니다.
아, 끝이 정해져 있다는 의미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것이야말로 박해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선포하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죠. 사탄이 날뛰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목줄의 길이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사탄에게도 목줄이 채워져 있다는 생각은 정말 큰 위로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건 고난으로부터의 구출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약속인 거죠.
그렇다면 그 유명한 구절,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는 명령은 이 전쟁에서 승리의 본질이 무엇인지 정의하는 부분이겠군요.
맞습니다. 여기서 승리는 죽음을 피하는 게 아니라 죽음을 통과하는 충성입니다.
죽음을 통과하는 충성이요.
네. 생명의 관으로 번역된 헬라어 스테파노스는 왕이 쓰는 무거운 왕관, 디아데마가 아니에요. 이건 고대 올림픽에서 혹독한 경기를 이겨낸 승리자에게 씌워주던 월계관을 의미합니다.
아, 승리의 상징이군요. 인내를 통해 얻어내는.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당시 서머나시의 중심에 있던 파고스 언덕의 성채들이 마치 왕관처럼 보인다고 해서 서머나의 면류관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다고 해요. 본문은 바로 그 지상의 자랑거리와 대비되는 영원하고 진정한 승리의 면류관을 지시하는 겁니다.
와, 정말 절묘한 대비네요.
이런 맥락에서 순교는 더 이상 비극적인 패배가 아니라 최고의 충성을 보인 병사가 사령관의 보좌에 이르는 영광스러운 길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브리핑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일 절의 최종 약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한 문장이 앞서 말한 모든 고난과 순교의 의미를 함축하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지점이죠.
여기서 진정으로 무엇이 걸려 있는지가 드러나는군요.
맞습니다. 이 약속은 이 싸움의 최종 판돈이 무엇인가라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주죠. 본문은 첫째 사망, 즉 우리가 아는 육체적 죽음과 둘째 사망, 즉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궁극적인 심판을 아주 날카롭게 구분합니다.
아, 두 가지 죽음이 있다는 거군요.
네, 로마 제국이 가할 수 있는 최악의 해악은 기껏해야 첫째 사망뿐입니다. 하지만 신자는 죽기까지 충성을 지킴으로써 영원하고 결코 돌이킬 수 없는 둘째 사망의 해를 피하게 된다는 거죠.
그 논리를 따라가면 이 신학적인 틀 안에서는 순교가 비극적인 패배가 아니라 영원을 놓고 봤을 때 가장 합리적이고 심지어 바람직하기까지 한 선택이 되는 셈이네요.
그렇죠. 이건 정말 현대인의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나 굉장히 강력한 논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기는 자는 그럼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서 이기는 자, 헬라어로 니카오는 단순히 살아남는 사람이 아닙니다. 첫째 사망의 위협 앞에서 믿음이 꺾이지 않고 거룩한 전쟁에서 끝까지 충성을 지켜낸 승리자를 의미하는 거죠. 자료는 이들의 영성이 요한계시록 후반부에 나오는 짐승의 체제와 타협하지 않고 마지막 환란을 통과하는 십사만 사천의 영성과 정확히 일치한다고 설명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이게 현재로 가져와 보죠. 이천 년 전에 이 전시 브리핑이 오늘날 교회의 리더십과 의사결정권자들에게 던지는 전략적 함의는 무엇일까요? 이게 그냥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자료는 이 질문에 아주 직접적으로 답합니다. 이 서머나의 메시지는 음, 대가를 치르는 신실함보다 세속적인 안락함, 재정적 번영, 혹은 교회의 제도적 생존 자체를 더 우선시하는 모든 종류의 신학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라는 거죠.
와, 굉장히 강력한 도전이네요.
네, 서머나 모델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충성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의도적으로 가난과 사회적 불이익, 심지어 박해까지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어...
이것은 경제적, 사회적 참여와 안정을 위해 핵심적인 신념을 조금씩 타협하는, 뭐랄까, 기능적인 짐승의 표 사고방식을 정면으로 경계하게 만드는 겁니다.
다시 말해 리더들에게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군요. 우리는 우리 공동체를 안락함에 길들여진 소비자들의 모임으로 만들고 있는가, 아니면 언젠가 닥칠지 모를 서머나와 같은 현실에 맞설 수 있는 영적 군대로 훈련시키고 있는가 하는 아주 불편한 질문을요.
정확합니다. 이 논리를 외면하거나 가볍게 여길 때 우리는 교회의 본질적 사명인 예언자적 증언보다는 단순히 조직과 건물을 보존하는 데 급급한 관리자로 전락할 수 있다는 그런 심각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료들을 깊이 파고들어 보니 서머나 교회에 보낸 메시지가 단순한 위로 편지를 훨씬 넘어선다는 게 분명해지네요. 이것은 고난을 이해하고 통과하기 위한 정교한 신학적 틀이자 승리, 부, 권력 같은 세상의 모든 가치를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렌즈를 통해 완전히 재정의하는 선언문이었습니다.
네, 핵심은 이것이죠. 교회의 진정한 정체성은 세상과의 편안한 공존 속에서가 아니라 이 종말론적인 갈등이라는 용광로 속에서 단련되고 증명된다는 것.
네, 그렇죠.
충성이 승리의 유일한 척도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은 고난으로부터의 탈출이 아니라 그 고난 너머 있는 영원한 생명, 즉 둘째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스스로에게 던져보실 질문을 하나 남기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본문은 종교적 외피를 쓴 사탄의 회당과 박해받는 참된 교회를 날카롭게 대조했습니다.
네, 그랬죠.
만약 자료의 분석처럼 이 구분이 겉으로 내건 명칭이나 전통이 아니라 실제 누구의 목적에 부합하게 행동하는가, 즉 기능적 정렬에 달려있다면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종교적이거나 혹은 매우 도덕적인 외피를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추구하는 가치와 정반대로 행동하며 그 나라에 대항하는 세력과 기능적으로 연대하고 있는 현대의 구조나 이데올로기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